다항식, 그지? 다항식은 단항식이랑 비교할 수 있는데 항이 많고 적고 그런 말이야. 단항식은 항이 한 개 있다는 뜻이잖아. 근데 봐봐. 단항식에만 좀 비교해야 될 말들이 있거든. 유리식, 무리식은 셋 다 다른 말이거든. 봐봐. 단항식은 숫자나 문자를 곱한 식이야. 그냥 순전히 순수하게 곱한 식이야. 그러니까 이런 건 나눈 식이지. 이런 건 유리식이야. 단항식 아니야. 루트가 들어가 있으면은 무리식이야. 단항식은 순전히 숫자나 문자를 곱한, 예를 들어 뭐 2x, 아니면 3분의 1, 2, 3분의 1 x제곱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게 다 단항식이야. 오케이? 근데 이제 다항식은 뭔지 알지? 다항식은 항이 여러 개 있는 거야. 예를 들면 2xy 빼기 3x제곱 더하기 1 이런 거 다항식이야. 오케이? 그런데 이게 항이 몇 개냐면 하나, 둘, 세 개지. 이거를 봐봐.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 볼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봐봐. 이건 x에 대한 몇 차항? 1차 항. 맞니? 응. 이건 x에 대한 몇 차항? 2차항이지. 2차항이잖아 이거. 이거는 상수항이지. 응. 그래서 내림차순은 차수를 점점 이렇게 떨군다고. 오름차순은 반대로 차수를 점점 올린다고. 내림차순 해볼게. 그럼 차수를 점점 떨어뜨리려면 제일 큰 차수부터 써야지. 차수가 뭐냐면, 자, 차수가 뭐냐면 여기 보이는 마이너스 3x제곱 보이지? 요거는 2차라 그래. 2차. 여기 지수 보여? x에 붙은, 자, a의 제곱. 요거를 밑이라 그래. 중학교 때 하잖아. 이걸 뭐라 그래? 이걸 지수라 그래. 그럼 여기 보면 지수 보여? 지수에 2 써있지? 이걸 2차. 차수를 볼 때는 지수를 보면 돼. 이건 2차 항인데 내림차순 정리하려면 2차 항부터 쓰고, 근데 요건 x에 대한 1차 항이잖아. 1차 항 쓰고 상수항 쓰면 돼. 이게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한 거야. 오케이. 그리고 2차, 1차 상수항. 그 다음은 y에 대해 내림차순 정리해 볼게. 그럼 y는 이거 하나밖에 없지, 그지? 그럼 y에 대한 1차 항. 나머지는 y가 없지? 나머지는 y가 없는 상수항. 오케이. Y에 대한 내림차순. 오케이. 그래서 어떤 관점에 따라 정리했는지에 따라 식이 바뀌어 이렇게. 오케이. 괜찮니? 그래. 그리고 이제 계수라는 말 써보면, 자, 봐봐. x제곱, 즉 2차 항의 계수는 마이너스 3이야. 여기 앞에 붙어 있는 거. 그 다음 x의 계수를 읽으라고 하면은 x의 계수는 2y. 오케이. 2y라고 하면 돼. 괜찮니? 계수가 무슨 말인지 알지? 그 다음 동류항 이런 말 있거든. 동류항. 동류항은 2x랑 3x 더할 수 있니? 뺄 수 있니? 가능하지. 근데 2x랑 3x 제곱을 더할 수 있니? 뺄 수 있니? 불가능하지. 이걸 동류항이라 그래. 오케이? 좋아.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